갓소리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칼빈주의 교리, 하나님의 예정과 택하심에 대해 전하게 되면 꼭 반문하는 사람들 중에 성경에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왜 택함받은 사람만 구원받냐고 따지면서 모든 사람이라는 단어가 있는 성경 구절을 들이대면서 반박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대답하셨나요? 이 시간에는 여러분이 또 그런 난처한 상황이 없으시도록 그것에 대한 변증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모든 사람이라는 단어가 있는 구절을 몇 개 뽑아서 정말 그 모든 사람이 모든 인류를 말하는 것인가를 성경의 맥락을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절은 요한복음 17장 2절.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아멘. 여기서 모든 사람이라는 단어 앞에 뭐가 있죠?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이라는 것이죠. 안 주신 사람이 아니라 주신 모든 사람, 즉 하나님께서 예정하셔서 예수님을 믿도록 한 모든 택함받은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하셨다, 이 뜻이죠. 그러기 위해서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예수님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심판날에 불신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를, 성도들에게는 영생을 주는 권세를 예수님께서 지니셨다는 말씀이죠. 그 다음은 로마서 10장 3절 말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 구절만 얼핏 보면 누구든지 나와서 예수님만 믿는다고 하면 바겐세일 하듯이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망스럽겠지만 그렇게 쉬운 뜻이 아닙니다. 이 구절은 요엘서 2장 32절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요엘서를 한번 볼까요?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데 그것이 누구라고요? 재앙이 뒤덮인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와 남은 자 중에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즉 여호와의 택하심을 받은 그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 그 사람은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택함 받은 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이라는 의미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다면 주의 이름을 부르지 못합니다. 이해가 되셨죠? 세 번째는 디모데전서 2장 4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이 구절을 가지고 알미니안주의자들이 가장 많이 보편적 구속을 주장하죠. 한번 보시죠. 이 구절만 보면 안 되고 항상 문맥을 봐야죠. 그 앞 구절이 뭔가요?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아멘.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우리 주변 사람들만 하지 말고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까지 하라는 거예요. 왜? 그들이 잘 다스려야 우리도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좋은 것이고 이렇게 어떤 특정 부류의 사람만이 아니라 임금이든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모든 계층 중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그 자체가 예정이고 택하심이죠. 다시 말하면 이 구절의 모든 사람은 모든 인류가 아니라 모든 계층 중에 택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셨죠? 한 구절만 떼다가 그렇게 우기지 마세요. 다음은 디모데전서 2장 6절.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아멘. 이 구절에서 모든 사람 역시 앞 구절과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계층과 상관없이 택함받은 모든 사람이라고 해석을 해야 합니다. 여기만 달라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사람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제한성이 있는 모든 사람이라는 의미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세상 모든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해석이 잘못되는 것이죠. 성경을 천천히 문맥을 잘 보면서 읽으면 그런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다음은 디도서 2장 11절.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여기에도 모든 사람이라는 단어가 과연 무슨 의미인가? 앞 구절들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전부 읽지는 못하지만 앞에 구절들에서 늙은 남자와 늙은 여자, 젊은 여자와 젊은 남자, 종들과 상전 이렇게 쭉 나열이 되면서 훈계를 하고 그 다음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시죠. 이 역시 사회적 지위나 성별, 나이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택하신 자가 있다는 의미로 모든 사람이라고 쓰인 것입니다. 앞에 구절만 제대로 봐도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얼마나 어거지를 부리는지 아시겠죠? 성경에 나오는 모든이라는 의미는 다 이런 의미예요.
똑같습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이 믿을 수 있다고 믿는 그런 사람들의 주장을 반박하는 결정적인 구절을 한 구절 볼까요? 데살로니가 후서 3장 2절입니다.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이런 하나님의 예정의 복음을 대적하는 악한 사람들에게 건져달라고 기도하라고 하면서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믿을 수 있다면서요. 이 구절은 그들의 주장과 정면 반대가 되네요. 그들은 또 자유의지를 얘기하겠죠. 자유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택하심이 없기 때문에 믿음을 선물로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알미니안주의는 단지 인간의 관점에서 보는 것이 아니에요. 제발 공부 좀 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거짓된 복음, 혼합적인 복음, 타협하는 복음을 전하는 악한 자들에게서 물들지 않도록 우리도 항상 기도하면서 진리만을 알고 순종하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따놓은 티켓처럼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도 예전에 잘못 신앙생활을 했던 습관입니다. 우리 자신은 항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있는 자들이 바로 구원의 길에 서 있는 자들입니다. 신학대를 나온 많은 사람들도 이 믿음과 행위를 제대로 설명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만큼 지옥의 형벌은 무서운 것이고 하나님의 진노는 두려운 것이라는 것을 자각하면서 감사하고 순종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견인하며 간다는 의미이죠. 이제 누군가 모든 사람이라는 단어가 있는 성경 구절을 가지고 우기면 이 영상을 보여주시던지 아니면 여러분이 잘 외워서 반박을 하시던지 그 잘못된 입들을 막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만이 성령님의 역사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